지금 통합이 창원시장이 되다 보니까 모든 게 창원 중심으로 가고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창원시청 공무원들 마인드가 지금 상당한 문제가 있어. 왜 그러냐면은 도시가 100만 원이라는, 처음에 올 때는 110만 원이 됐잖아. 이제 지금 뭐 103만 밖에 안 되지만 적어도 100만이 넘는 도시를 관장을 하려면은
이모 좀 미안한데 요거 맛있네요.
요거 조금만 더 돈 더 줄게.
말숙이야.
네.
우리 와이프가 달숙입니다.
아, 그래요.
행정 시스템이 100만에 맞는 행정 시스템이 돼야 된다. 근데 아직도 지금 통합이 11년 지났는데 창원시는 50만 옛날 창원시 그 50만 행정 시스템에서 못 벗어난다니까. 그러고 커졌는데 그걸 못 한다고. 특히 지금 현재 인허가 부분에서 보면 옛날에 창원공단 초기에 그 대기업들 인허가 내주던 그런 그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지금 창원시가 특히 인허가 문제, 인허가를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인허가 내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거기다가 또 공무원들만 지금 태클을 거는 게 아니고 각종 인허가에 관련돼 있는 위원회가 있어요. 그 민간위원회가 지금 이제 공무원들도 급발이 더 세요.
지금요?
<coughs> 그러니까 인허가에 관련돼 있는 위원회들이 지금 예를 들자면 수출자유지역 안에 김병수 달인 김병수 회장님이 이제 자기가 돈 300억이 갖고 있는 300억을 가지고 자기가 수정에 있는 땅을 그래가지고 이제 유소수대 만들겠다고 해갖고 그래가지고 허성무 시장하고 MOU까지 해가 사진까지 다 찍었단 말이야.
청소년 수리마.
자, 그래가지고 사업을 해가 설계를 했어. 해가지고 이제 심의를 하니 주차장이 모자란다고 주차장도 확대하라. 그래서 주변에 땅을 주차장 확대할 땅이 없어서 그거는 이제 2차 문제입니다.
또 들어가는 진입로.
그래가지고 설계를 다시 또 돈을 들여가 변경을 해서 건물 옥상을 주차장을 그 도로면하고 맞춰가지고 그래가 주차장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 변경을 했어. 또 그러고 나니까 뭘 또 하냐면 수정상거리에서부터 그 들어가는 입구까지 그 도로를 지금 이 차는 비껴가지만 도로를 사업자 보고 확장하라는 거야. 그 지 땅도 아닌데 무슨 놈은 무슨 수로 나라 땅을 갖다가 민간이 어떻게 확장한단 말이야.
하지 마라 하겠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태클을 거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특히 이제 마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구산면, 진동, 진전면 바닷가 맞는데 과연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으면은 앞으로 휴양 관광 쪽으로 해양 휴양 관광 쪽이나 해양 리조트 이제 뭐 스포츠 같은 이런 레저 스포츠 쪽으로 확장을 해 나가야 되는데 과연 지금 창원시 지금 스타일을 가지고 그게 허가가 1, 2년 만에 나겠냐고 그게.
근데 참 이게 나는 그 측근. 문제는 측근이라.
그렇지요. 그러고 물론 뭐 접근도 있지만 시장의 의지나 판단력도 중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니 지도자가 지금 이제 그게 뭐가 농공행상에 참 이 선거를 하다 보면은 나 요번에 주원장의 이 지금 대통령 후보들이 주원장 드라마를 쫙 봐야 돼. 내가 한 40, 지금 40회를 지금 보고 있는데.
그렇지. 총 50페이지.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40회 정도 보고 있는데, 야, 지금 우리가 옛날에 그 지나온 역사지만, 이건 분명히 주원장하고 삼국지는 분명히 봐야 된다. 그러나 지도자가 되려고 하면은,
삼국지는 4번 이상 보면 안 됩니다. 삼국지는 4번 보면 사기꾼 됩니다.
아니, 말고 그래. 그거는 맞는데, 어떤 경우라도 그걸 심취하면은 사기꾼이 되게 돼가 있다. 그래서 내가 주원장이를 딱 이렇게 보면서, 이야, 옛날에도 이렇게 제왕이, 왕이, 지도자가 이러한 사고를 가지고 국민을, 백성을 다스리려고 했는데, 왜 지금은 그래 못하는 거? 그럼 과감하게 그 권력을 남용하고 하는 그런 걸 척결하고, 어? 아끼면 아낄수록 높은 자리를 안 주고, 에? 낮은 자리를 주면서 주위를 깨우치게 만들고, 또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데 그건 개인이다 이 말이야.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그건 하나의 개인인데 <clears throat> 바라보는 사람은 많아. 지켜보는 사람이. 우리 시장마도 마찬가지로. 시장보다 더 끝발 좋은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야, 내 말은.
그렇지.
아까 그 심의위원회도 있고.
그림자들이. 나도 이제 처음에 이제 뭐 이거는 뭐 대통령도 마찬가지, 시장도 마찬가지죠.
뭐 지도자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권력이라는 하나의 완장을 찼을 때 최소한 그래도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핵심 멤버들은 정책을 하고 하는 데는 정말로 농공행사하고 상관없이 아니면은 가까이 있는 측근이라도 충분히 심사를 해서 자기를 도와줄 수, 정말로 한 도시를 변혁을 하고 제대로 행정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되고, 나라도 똑같은 거야. 근데 자기 가까이서 해보고 없으면 그 사람들은 다른 지역을 진짜 핵심 부서가 아닌데 그래야 되는데 정말로 자기가 다음 재선도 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4년 동안에 내가 진짜 시장이 돼서 괄목할 만한 변화를, 도시의 변화를 일으켜야 돼. 그래서 시민들이 볼 때, 아, 저 시장 저거 우리가 진영에 관계없이 진짜 너무 4년 동안 잘했다. 저거는 뭐 우리가 뭐 아무리 뭐 이쪽 페이라도 저걸 한번 더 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려면 시장이 지 혼자만 일을 하냐고. 주변에 밑에 있는 놈들이 일을 하는데, 그럼 아까 이제 조 시장 얘기처럼 사람을 제대로 안 쳐놔야 되는데, 지금 내가 볼 때에는 이 중앙정부나 지방정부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핵심 브레인이 없어. 싱크탱크가 없다니까. 그래서 어쨌든 뭐 이권에 대입해가지고 뒷구멍으로 지금 돈 빼돌리는 요런이나 지금 머리를 돌리고 있지. 정말로 시장을 도와서 도시를 발전시키고 시민들을 갖다 행복하게 하려는 이런 의지를 갖고 있는 놈이 한 놈도 없다고 지금.
그렇지, 봉급만 받아도 충분히 먹고 사는 놈들이, 아니, 그것도 직장도 없어가 지금 젊은 아들이, 아니, 직장이 없었는데 죽고 연봉 7천, 8천, 1억씩 받아가면서, 어?
그러니까
또 다른 욕심을 지고, 내 같으면 씨발 내가 300만만 줘도 내가 막, 아니, 내가 진짜로. 어찌 생각하노? 나 달에 300만 줘도 충성을 다 할 그건데, 어?
맞지?
나는 100만 원 더 줘야 돼.
찌빠이 주도 안 하는데.
형님 400만 원, 형님 300만 원.
나는 100만 원 더 줘야 돼.
나는 300만 원, 200만 원 줘도 내가 열심히 한다. 기름값은 따로.
저는 돈 안 줘도 해. 열심히 하겠다. 난 사실 저는 이제 우리 허 시장을 이제 생각할 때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참 처음하고 지금까지 사실도 뭐 여러 가지 뭐 다른 분들 만나면은 뭐 못한다, 잘한다, 못한다 하지만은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뭐 지금도 운동화를 신고 참 여기저기 뛰어다니시고 열심히 하는 모습 다 변함없다 생각합니다. 그 아까 또 형님 말씀대로 참모들이 못한다, 밑에가 못한다. 참 그런 거 보면은 결국은 누가 욕 듣냐면 시장님이 욕 듣거든요.
그렇죠.
시장님은 진짜 뭐 새벽에도 뭐 밤 11시, 12시에 새벽 2시에도 나와야 나와가지고 확인하고 와.
진짜 열심히 한다.
야, 그런 거 보면 나 열심히 한다 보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밑에 딸랑이 선수들이 딸랑이들이 딸랑을 시장님한테 딸랑이 할 게 아니고 우리 시민들한테 딸랑딸랑 해갖고 뭐가 등들이가 어디까지 넘는가 이래 구석구석 건드려주고, 아 이게 문제가 있구나. 그러면 시장님한테 충성 보고합니다. 이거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러면 빨리빨리 개선되고 빨리빨리 변화가 되거든. 그러면은 이 시민들이 좀 불편하고 또 무엇이 좀 안 되는 거 이런 것은 빨리빨리 정리되면 싫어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 좋아합니다. 뭐 물론 형님처럼 또 뭐 여러분들이 보면 진영이 틀릴 수는 있거든요. 진영 틀리든 맞든 상관이 있습니까? 일단 그 임기는 그 사람이 임기인데 따라가야 되는 기라. 보고 있으면은 정말 그분이 잘한다고 한다는 평가 누가 하느냐? 결국은 시민들이 하고 언제 하느냐? 끝날 때 합니다.
그럼.
예, 지금이야 이제 평가해야 되는데, 저는 <laughs> 평가를 하면은 우리 시장은 잘한다. 근데 운동하시고 정말 열심히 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밑에 딸랑이들이 잘못 흔들고 있다. 엉뚱한 데서 그냥 막 열심히 막 내 안아주세요가 있는 기라.
예, 항상 엉뚱한 데서 문제가 생기는 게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대통령도 5년 후에 나라가 5년 동안에 얼마나 갈목환하게 변화가 되고 국민들이 행복했느냐, 행복해졌느냐.
예.
시도 마찬가지잖아요. 시장 5년, 4년 동안에. 자, 얼마만큼 도시가 예전 4년보다 더 많이 발전하고 또 시민들이 훨씬 더 행복한 삶을 하다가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또 일자리도 많이 생기고, 그게 결국은 그건데 뭐 행사장에 얼굴 보인다고 해서 그게 시장이 잘하는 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자, 우리가 우리 도심을 보자고. 4년 동안에 마산 원도심만 보자고. 뭐 앞에 두 시장은 막 제쳐놓고 지금 4년 동안에 뭐가 바뀌고 뭐 얼마만큼 변화했네 말. 오히려 지금 현재 더 침체되고 있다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마산 원도심에 대한 뭐 종합개발 계획이나 마스터플랜을 한 번도 지금 현재 낸 적도 없고, 뭐 예전처럼 한국은행을 뭐 멀티플렉스로 뭐 해보겠다고 두 시장, 앞에 두 시장을 얘기라도 했어요. 지금 허성무 시장은 그런 얘기도 일체 없어요. 그 다음에 도심을 어떻게 지금 해야 되는지, 특히 지금 이번에 해양신도시 바람에 도심 문제가 더 불거졌는데, 그러면 지금 이 침체된 원도심을 어떻게 앞으로 할 것인가에 대한 청사진을 제시해야 되는데 4년 동안에 지금 청사진 제시한 적 한 번도 없어. 뭐 했는가 안 했는가 나는 지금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지금 이 창원시라는 전체의 지금 문제가 뭐가 냐면, 옛날 통합되기 전에 창원시가 하고 있던 마스터플랜, 진해가 갖고 있던 마스터 플랜, 마산이 갖고 있던 마스터 플랜, 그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실질적으로 지금 통합이 되면 다 폐기가 돼버렸어. 그러면 통합이 되고 나면은 3개 지역을 앞으로 10년 이후에, 20년 후에, 30년, 50년, 100년 후에 이 도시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그 다음에 권역별, 지역별로 어떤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특화시킬 것인가. 이런 기본 계획이 지금 마스터 플랜이 없어요, 지금. 그 마스터 플랜이 있어야 시장이 그거를 보고 자기가 공상도 해보고 꿈도 꿔보고 이거를 이 지역은 이렇게 변화를 시켜서 다시 또 이렇게 수정도 해보고 했는데 기본 계획에 있는 게 없다가 보니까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를 모른다 이 말이라.
그러니까 나는 항상 우리 용지 동생 보면은 바다를 사랑하고 근데 이 친구가 굳이 뭐 자기 돈 들여갖고 막 이렇게 해야 될 이유는 없거든요. 나도 예를 들어서 옛날에 상인 회장할 때 내가 왜 그 상인들을 위해서 굳이 그냥 내가 회장이니까 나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근데 사람이 나중에는 내 개인적인 욕심이 딱 생기더라고. 내가 어쩌면은 우리 대한민국 상인들을 위해서 소상공인에서 대표가 돼갖고 뭔가 이걸 한번 바꿔보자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거든. 그래서 열심히 했는데.